해피 할로윈,
알피 채비 상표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과도한 애교 섞인 리액 참으소.
해피 할로윈. 아, 나 앞머리 너무 마음에 안 드네. 짚어먹은 것 같네. 일단 돌고래 쉼터에 도착을 했고요. 혹시 돌고래 쉼터에서 출발해서 낚시해보신 분? 저 여기 처음 와가지고 잘 몰라요. 가르쳐주세요. 도와주세요, 여러분. 나빠 보이진 않는데 이끼가 안 좋은 것 같아. 저기 앞에까지 가야 되는데 아, 잘못하다가는 아! 아! <laughs> 더럽게 먼 데에서 보일링이 하는데? 야, 나 세 시간 운전하고 왔다, 야, 나와라, 야. 고기야. 이리 온나. 어제 해무가 더 심해지고 있어요. 아, 삼치를 잡으러 동해를 갈까? 이러다가, 아니야, 동해는 좀 먼 것 같으니까 새만금을 가보자, 나도. 그래서 새만금을 저도 낚시하면서 처음 와봤거든요? 근데 내가 오자마자 고기가 집에 가버렸어. 이거 어떡하냐? 여기요? 여기 되게 조용한데?
인쇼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수문 열었어요. 여기도 꽝인 듯.
어허, 어허, 이런 일이. 어머! 어머! 바로 코앞에 떨어져 버리네, 오메! 어허, 이게 아닌데. 월급날인데 월급이 안 들어왔다고? 빨리 얘기를 해야지, 그러면. 사장님은 빨리 얘기를 해. 저 집에 가야 해요. 돈 없어요. 집에 가고 싶어요. 월급 안 주는 사장님 나빠요. 사장님 나빠요. <laughs> 라면이 집에서 먹잖아요. 그럼 이 맛이 안 난다?
고기가 안 나와가지고 지금 세상에. 아침에 딱 아침 피딩에 어? 고기 딱 잡고 어? 점심으로 막 딱 맛있는 거 해 먹고 막 확 막 계획이 맞아요. 낚시하면서 제일 힘들어요. 선상 낚시도 이제 막 선상 타기 전에는 신나가지고 운전하고, 선상 타서도 신나가지고 이제 잠도 안 자고 막 눈 말똥말똥 해가지고 막 어? 계속 막 돌아다니고, 그러다 배 타가지고 배 타서 또 배 안에서는 또 낚시 채비한다고 막 배 달리, 배 달리고 있는데 거기에서 낚시 채비하고 있고. 어, 나 뭐 잡았어요. 나 뭐 잡았어. 여러분, 저 뭐 잡았는데요? 나 <laughs> 장난치고 있다가 뭐야? 우럭이야. <laughs> 야, 우럭 사이즈 좋다. <laughs> 우럭아, 우럭아 고맙다. 우럭아, 너라도 나와서 고맙다. 나 장난친다고 <laughs> 선상 가면 막 이런다고 달리는 배에서 채비를 막 이러고 하고 있다고 그러면서 얘가 먹었네. 어메. 아유, 그래도 좀 뜬금없긴 한데 얘라도 나온 게 어딥니까, 그죠? 이 사이즈는 딱 한 뼘, 이게 펼쳐놓으면은 한 뼘은, 한 뼘은 좀 넘어 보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너무, 너무 어이없게 잡아가지고. <laughs> 너무 어이없게 잡아가지고. 아이고, 그래도 얘가 나와주네요. 얘가, 얘라도 어떻게 나와주네요. 아유, 너무 고마워라. 아유, 으짜 오빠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너라도 나와서 고맙다. 우럭아, 진짜. 오, 완전 딱 킵 사이즈이기는 해요, 그래도. 아유, 고맙다. 손맛 보여줘서 고마워. 내가 이거를 아침이나 이렇게 잡았으면 먹어버렸을 거야. 잘 가, 고마워. 우럭이 집에 가. 아유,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어요. 아이고, 또 오늘 또 방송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저희 언니 오빠들 동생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감사드립니다. 아! <laughs>